오늘도 말씀 주십사고 기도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 아멘. 27절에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사람에게는 두 종류의 성이 있습니다. 보통 생명체들은 수컷, 암컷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언어 표현이 달라서 그렇지 인간과 같습니다. 간혹 중성이나 양성이 있습니다. 중성이나 양성으로 출생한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이들을 위한 사회적인 배려도 필요합니다. 남자는 남자답게, 여자는 여자답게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동일한 인격의 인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에 의한 차별은 타락의 결과입니다. 창세기 3장 16절에 인간이 죄를 범하여 타락한 이후에 아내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하지만 남편의 다스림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타락의 결과입니다. 오랜 역사 동안에 여성들은 남성들로부터 차별을 당해왔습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좀 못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서양에서는 여성에게 투표권이 주어진 것이 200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고려시대까지는 여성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에 유교로 인해서 여성을 차별하게 되었습니다. 유교도 여성을 차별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남성입니다. 인간의 역사가 이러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다른 세상이 열려지고 있습니다. 요새는 여학생들이 남학생보다 공부를 더 잘합니다. 제가 학생이었을 때는 남자가 공부를 더 잘했습니다. 여성이 오히려 남성보다 우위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정보화 시대는 힘으로 농사를 짓는 세상이 아닙니다. 여성들이 사회적으로도 요직에 남성보다 더 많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교사는 오래전부터 여성이 더 많습니다. 학교 강단이 다 여성화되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여성 국회의원의 수도 늘어났습니다. 판검사와 박사가 되는 여성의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신임 판사는 여성이 더 많습니다. 남성보다 여성이 많은 전문 직종도 허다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양성평등이 위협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라고 했습니다. 창조의 마지막 날인 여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인간이 받은 복이 무엇입니까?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번성의 복을 주셨습니다. 번성은 자식을 낳아서 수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가정이나 가문을 보면 자손이 번성하는 것이 복입니다. 자자손손 대대로 잘 되어야 합니다. 공룡은 한동안 지구상에서 동물 중에 왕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멸종했습니다. 아마도 체구가 크고 왕성한 식욕으로 인해서 먹이가 없어지고 멸종했을 것입니다. 맹수들이 수가 늘어나다가 나중에는 먹이가 없어서 굶어 죽고 멸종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공룡은 번성의 복을 누리지를 못했습니다. 저주받은 종입니다. 식욕이 왕성하고 많이 먹는 것이 멸종의 원인이 됩니다. 사람같이 많이 먹는 생명체가 없습니다. 왕성한 식욕을 조절해야 됩니다. 더불어 살아야 됩니다. 출생을 적절히 제한해서 번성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산아 제한을 하지 않으면 삶의 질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전에는 그랬습니다. 출생을 제한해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질을 높이려고 했습니다. 전에 일제시대에 우리나라도 자녀를 많이 낳았습니다. 산아 제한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아프리카에서는 피임하지 않습니다. 마구 낳고 마구 죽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습니다. 지금도 필리핀 빈민가에서는 피임하지 않습니다. 자녀를 많이 낳지만 거의 절반은 죽습니다. 우리나라는 과도한 산아 제한으로 인구가 줄어들 위험에 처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출산율을 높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의 인구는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없으면 나라도 없어지고 맙니다. 출산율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북극의 빙하가 녹고 바다의 수위가 올라가서 남태평양의 섬들이 잠기고 사람들이 사는 땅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이 침몰한다는 영화까지 만들어졌습니다. 땅이 다 잠기고 인류가 멸망할 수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를 막아서 인류 멸망을 막아야 합니다. 이 번성은 교회가 수적으로 늘어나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영적인 자녀들을 낳아서 교회가 수적으로 늘어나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복을 누려야 합니다. 28절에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두 번째 주신 복입니다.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는 것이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자연과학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을 누리는 방편입니다. 이 일은 인간만이 합니다. 지구상의 생명체 중에는 맹수도 있습니다. 사람과 맹수가 1대1로 붙으면 사람이 사자에게 잡아먹힙니다. 그러나 사람은 지혜를 가지고 새끼 호랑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맹수까지 동물원에 가두어 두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성과 여성으로 만드셨습니다. 양성이 평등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대로 번성하고 모든 생물들을 다스려야 됩니다. 이런 복을 받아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을 받아서 출산율이 늘어나고 번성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주장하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교회를 하는 발걸음을 주장하시고 악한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평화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위험이 사라지게 하시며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자유를 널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법만을 만들게 하시며 반성경적인 모든 법관의 기들이 즉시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바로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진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친환경적인 에너지 정책을 세워서 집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맑은 공기를 늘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을 따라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